네, 안녕하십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빙고와 서빙고나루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서빙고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얼음을 보관하는 관영 빙고에 해당이 되는데요. 궁궐과 이품 이상 관원들에게 이렇게 나누어졌었던 얼음을 보관했던 창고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서빙고 가까이에 한강진과 더불어 이 한강 남쪽의 사평나루, 지금의 신사동 일대, 강남구 신사동 일대의 사평나루로 이어지던 나루가 가까이 있었으니 그것이 바로 이 서빙고 나루가 되겠습니다. 이 서빙고 나루로 가는 길은 한양도성을 벗어나서 이 남대문인 숭례문을 벗어나면 남묘, 전생서, 남단, 이태원을 거쳐서 이 서빙고에 이르는 길이 이 길로 이어져 왔었고요. 현재는 이 서빙고 나루가 있었던 나루길은 반포대교와 이 잠수교로 바뀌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한강의 나루와 육로를 보게 되면 남대문을 벗어나게 되는 코스로서 보게 되면 청파역을 거쳐서 동작나루로 가는 길이 있고요. 이태원을 거쳐서 서빙고로, 또 이 버티고개를 통해서 한강진으로 이어지는, 그래서 이 동작나루, 서빙고나루, 한강진나루가 바로 오늘날의 동작대교, 그 다음에 반포대교, 한남대교로 이어지는 코스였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시의 길을 한번 다시 되짚어 보게 되면 이 남대문을 벗어나게 되면 지금의 염천교를 건너서 배다리를 거쳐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우고개 넘어 남태령으로 넘어가는 동작나루를 만나게 되는 것이고요. 또 한편으로 이 남묘, 관우를 모셨던 이 남묘를 지나서 전생서 이태원을 지나가지고 서빙고로 이르렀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한편으로는 동쪽으로 버티고개를 넘어서 한강진으로 이어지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의 이 남대문, 남대문을 벗어나서 서울역 가까이 건너편에 이 남묘가 있었고요. 이 남묘를 지나서 우수연 거쳐서 남당고개 이태원으로 가는, 그래서 남산 자락을 거쳐서 이렇게 쭉 이어지는 옛길이 이어지게 되어서 서빙고까지 이어져 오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경주 오부도에서도 이 지도를 보게 되면 남생전을 거쳐서 오는 이 둔지산을 동쪽을 거쳐서 서빙고로에서 이렇게 오는 길과 한편, 한편으로는 이런 길과 더불어 주성리를 거쳐서 가는 길도 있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사진에서 보면 지금 일본군 기지가 들어서게 되는 이 용산 일대에 남산을 넘어 자락을 넘어오는 이것이 바로 당시에 서빙고로 오던 옛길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는 이 용산 지역에 미군 부대가 있었던 지역이어서 그 옛길 자체가 없어져 버리게 됐습니다만, 지금 붉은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처럼 이런 용산, 녹사평역을 거쳐서 용산구청을 지나서 반포대교 방향으로 쭉 내려오는 코스가 옛 길에 해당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강세황의 서빙고에서 보시는 것처럼 서빙고의 옛 나루터의 모습을 담은 사진을 통해서 그 모습을 남산자락 밑에 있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제강점기 지도에서 보게 되면 동빙고리와 서빙고리가 있게 되고, 바로 이 서빙고역이 위치한 경원선 서빙고역 위치하는 곳에 이렇게 지금 나루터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 이것이 바로 서빙고 나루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이 주성리 쪽과 서빙고리 쪽에 다 나루터가 있어서 한강 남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었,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 서빙고로 도착하는 길이 바로 이런 코스를 거쳐서 왔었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시 보여주면 이 육군 관사가 있는 그 위쪽으로 이렇게 옛길이 나 있었고, 그 길을 거쳐서 바로 이 서빙고에 도착을 하게 되었고, 그 백길을 따라서 건너게 되면 넓은 백사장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 백사장이 나타난 지역이 오늘날의 이 반포 지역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넓은 백사장에 있는 바로 이 지역이 오늘날의 신사동 일대를 얘기하는 곳이 되겠고, 그 당시 지명으로는 잠실리였었죠. 지금은 이 새말나루 터의 모습은 이제 한강공원으로 이렇게 바뀌어 버리게 되었습니다만, 이곳에 표지석이 있어서 새말나루터의 표지석을 볼 수가 있겠고요. 한남대교가 만들어지기 전에 이 새말나루와 사평나루를 통합한 신사도선장을 출발한 나룻배가 한남동 한강나루에 도착하던 당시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육십구 년도에 당시 제삼한경교가 개통이 되게 되면서 한강진의 마지막 나룻배가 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찍이 이곳은 한강에서 겨울이 되면 얼음을 채취해서 이를 저장했었던 서빙고가 있었던 것이라는 것을 현재는 이제 표지석만을 통해서 이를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이 당시에 이곳에서 태조 이성계를 주신으로 모셨던 서빙고 부군당이 있어서 이 마을의 안정뿐만 아니라 국위 영화가 함께하기를 빌었었던 하나의 기도처로서 오늘날도 이 서빙고 부군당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처럼 서빙고와 한강진이 이 당시에 남쪽으로 내려가는 중요한 나루터로서의 기능을 했었던 것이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서빙고역이었다, 나루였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것이 오늘날에는 서빙고역으로 이렇게 대신되어 결국 교통의 중심지로 자리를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서빙고역을 중심으로 해서 서빙고 나루가 있었던 지역에 현재는 공원이 마련이 되었고, 이 한남대교 북단, 반포대교 북단 지역에 공원이 마련이 되어서 이제는 그 표지석으로 옛 서강 이 서빙고 나루의 모습을 우리가 오늘날 기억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빙고 가까이 있었던 서빙고 나루에 대해서 꽃밭을 가꾸는 김 선생이 말씀드렸습니다.